반갑습니다. 저는 김짱 부담되는데? 김짱돌입니다. 와우. 오늘은 바로다가 Villager 뭐였지? 그렇다. Villager Fight라는 그런 맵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어떤 맵이냐? 매우 very very 간단합니다. 왜? 어떤 맵이냐면요, 일단은 원래 주민들이 매우 약하잖아요. 근데 좀비들을 만나면 주민들은 힘을 쓰지 못합니다. 이것도 약간 그런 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민이 좀비를 피하는 그런 약간 슈팅 게임 같은 그런 맵 되겠습니다. 와우. 일단 이 맵을 잠깐 플레이를 해봤거든요. 이렇게 레벨 웨이브 1번이랑 이거랑 그 다음에 이렇게 10번 맞지? 이 파이널 웨이브까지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근데 이게 매우 very very 어렵습니다. 진짜로 너무 빨라. 근데 1번 너무 쉬운데 이거는 너무 과도하게 빨라. 이건 피할 수가 없어 진짜로. 아무튼 설명 여기까지 하고, 제작자분 어디지? 제작자분 Today by 스티버토스 라는 분이 만들어주신 그런 맵입니다. 그리고 제작자분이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달래요. 아님 말고요. 마음속으로 나한테 텔레파시를 보냈어요. 맞죠? 좋았어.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걸 눌러주고 이걸 누르면, 응? 이걸 누르면 villager가 나올 거예요. 맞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주민 나오고, 그러면 이렇게 이 버튼 누르면 스타트 된다는 거. 일단 지금 웨이브 1이니까 너무 쉬워요. 이번은 봐봐, 너무 느리잖아 좀비가. 맞죠? 너무 느린 거야. 이거 피하기 너무 쉬워. 이거는 내가 안 피하려고 해도 안 피할 수가 없단 말이지. 왜? 좀비도 많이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좀비들이 너무 느려요. 그래서 피하기 너무 너무 쉬운데, 아무튼 이 맵에 대한 설명을 지금도 잠깐 드리자면, 약간 내가 주민한테 빙의가 돼서 쫓아오는 좀비들을 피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맵을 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개꿀팁. 일단은 친구가 있다면 친구를 집에 데리고 와요. 그 다음에 앉힌 다음에 한 컴퓨터로 이렇게 좀비들을 피하면서 스코어를 쌓는 거죠. 네. 그래서 누가 더 스코어가 높은지 라는 그런 대결을 한번 해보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게 그렇게 하면 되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에요. 근데 하지만 저는 혼자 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바로 왕따입니다. 좋았어. 왕따이기 때문에 저는 혼자 플레이할게요. 뭐 저랑 뭐 마크 같이 한 사람이 뭐 공갈형이랑 배춘이밖에 더 있어요. 근데 두 분 다 너무 저랑은 멀리 살기 때문에 저는 부산 살아요. 그래서 네, 주위에 친구가 없네요. 그래서 혼자 한다는 거? 그럴 수 있다. 맞죠? 그럴 수 있어. 뭐 친구 없이 살 수도 있지. 그렇죠? 일단 스코어가 벌써 46, 47. 좋았어. 이 정도 기본 아니겠습니까, 청자분들. 근데 이게 어째 스코어가 이거, 음?
이게 스코어만 쌓이고 언제 끝나는 거지 이게? 이 끝나는 거 아닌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스코어만 쌓는 거야 계속? 그래? 확실해요? 스코어만 쌓는 거 같은데? 어? 뭐야? 스코어만 쌓는 거잖아 이거. 맞나? 혹시 모르니까 100까지 기다려보지 않을래요. 예. 방금 일부러 준 거예요 진짜로. 네, 안 기다릴래요. 저는 성격이 좀 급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두 단계씩 높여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번에 웨이브 3. 이거 눌리고 약간 좀비는 또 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나이트로 바꿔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느낌 사나? 오, 느낌 산다, 느낌 산다. 오, 이렇게 좀비들이 매우 약간 진짜 미세하게, 자, 진짜 현미경으로 봐야만 느껴질 만큼 약간 빨라졌는데요. 이것도 너무 쉬워, 진짜 너무 쉬워요 이것도. 맞죠 시청자분들? 일단은 3스테이지. 왜 죽었냐? 아무튼 네, 근데 방금 저가 92 스코어였죠? 근데 그게 아마 이게 웨이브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수가 많이 쌓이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로다가 웨이브 8, 아 웨이브 8? 5를 뭐라고 하더라 영어로. 5, 5, 5. 한번 해볼게요. 됐지? 그러면 아싸, 왔다. 오, 근데 오늘 확실히 빨라졌다 진짜. <clears throat> 근데 웨이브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좀비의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아요. 속도도 빨라지고 그 다음에 그 뭐야 좀비 나오는 숫자도 많아지고. 느끼셨나요 시청자분들? 나만 느낀 거 아니지? 좀비들 꽤 많이 나오는데? 뭐야, 더 빨라졌는데 이거? 아, 괜찮아, 이 정도는 뭐 기본 아니겠습니까 시청자분들? 이거는 슈팅게임을 즐겨하지 않는 사람도 충분히 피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속도 맞죠? 그 정도의 숫자 맞죠? 좋습니다. 뭐야, 이거는 뭐 가뿐하지 안 그래요? 들어와, 들어와. 다 피해주지. 좋았어. 피해주지. 스코어 과연? 아, 벌써 250 까지. 되게 많이 쌓였는데? 시청자분들 저랑 내기 한판 하시겠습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맵을 플레이 한번 해보시고 제가 그 영상 설명란에 꼭 같이 첨부를 할 테니까 시청자분들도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 그 다음에 시청자분들은 스코어가 몇 정도 나왔는지 댓글로 꼭꼭 써주세요. 그러면 시청자분들 저보다 이거 잘하는 건 인정. 마크 전체 PVP는 나보다 아, 아깝다. 못하는 게 당연하지만 일단은 스코어가 380, 348. 그러면 또 스테이지 올려서 스테이지 웨이브 7. 오케이. 이거 한번 해볼게요. 뿅! 좋았어. 벌써 이거 스코어가 199로 시작하는데 200으로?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근데 이거는 그렇게 빠른 거 같진 않은데요?
솔직히 빠른 것 같진 않아. 예. 이 정도는 뭐 가뿐히 피할 수 있죠, 아직까지는. 맞죠? 어짜 야채. 이 정도는 가뿐하게. 좋았어. 여기서 피해주고 좋았어. 근데 약간 슈팅 게임은 조금 이렇게요, 다 할 듯 말 듯한 그런 긴장감으로 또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무리요 조금 쉬운 길이 있더라도 우리 시청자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저는 이렇게 조금 어려운 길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쉬운 길로 가는 것 같은데? 내가 어려운 길로 가. 오케이, 좋았어. 아무튼 약간 이렇게 다 할 듯 말 듯한 그런 긴장감이 좀 있어야 조금 재미가 추가되는 거니. 아, 미야 미친. 어씨. 아, 방금 거의 부산행을 본 듯했어 진짜로. 어씨, 야, 방금 피할 수 없게 나왔다. 맞죠? 방금 이거 칠했지? 근데 여기서부터는 하나하나 플레이를 할게요. 이 점점 빨라지니까 속도의 한계를 체험하기 위해서, 예, 얼마 빨라지는지. 이것도 그렇게 썩 빠른 것 같진 않은데? 근데 하지만 이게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빨라지기 때문에 좀비들이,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건 실수, 실수, 실수. 이건 진짜 이거는 고의가 아니지, 맞죠? 이거는 내가 실력 때문에 죽은 게 아니야, 맞죠? 좋았어. 그러면 스타트. 아무튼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빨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면 엄청 빠른 것 같아요. 근데 과연 이것도 이렇게 나중 되면 빨라지는데 과연 파이널 웨이브는 얼마나 빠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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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어. 여기서 오케이, 여기 여기서 저기서 오케이, 오케이. 이게 오, 야야야야야야야, 야 미친, 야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씨. 아, 방금 야 주민도 엄청 빨라져 진짜. 아, 주민도 너무 빨라서 이게 그 주체가 안 돼. 그러면 웨이브 9으로 한번 해볼게요. 배고픈데? 오케이. 뿅. 야, 왜 안 움직여? 방금 안 움직였어요, 시청자분들. 진짜 안 움직였어 방금. 보세요. 안 움직였어 방금 순간적으로 진짜. 보여드릴게요. 봐봐, 이제 움직이잖아. 이제 움직여. 아, 뭐야, 씨. 안 움직인다니까 얘가 진짜로. 아, 뭐야 이게. 다시 움직이라고, 씨. 아씨. 약간 얘가 반속도가 약간 느리네. 요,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쪽으로 오면 죽는데나? 제발 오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빠져나오고. 아, 야! 아, 진짜. 아, 왜 반속도가 이렇게 느리게 반응하냐, 장돌아. 음? 자, 그럼 일단은 파이널 웨이브 한번 도전해보죠, 시청자분들. 이게 얼마나 힘들지, 얼마나 빠를지, 얼마나 많은 좀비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스타트! 아짜, 나짜. 좋았어. 아씨, 이씨, 이씨, 짜씨. 잠깐만. 야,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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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나 안 되었는데? 뭐지? 나 방금 안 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안 된 거 맞죠, 시청자분들? 뭐지? 하지만 마지막이니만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널 웨이브. 좋았어. 아, 스타트. 야야, 왜 안 움직이지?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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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남자는 3세판 아니겠습니까, 시청자분들? 맞죠? 그러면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헛. 움직이라고! 씨! 왜 안 움직이냐고, 씨! 다시. 이 꾹 눌리고 있어야 되나? 꾹 눌려볼게요, 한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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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피... 야, 이걸, 와, 씨. 엄청 빨라, 좀비들. 스코어가 높아지면 게임이 끝나는 것 같아. You won the game 이렇게 하면서. 근데 속도의 한계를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데, 이거? 왜 계속 끝나지? 체험해보려고. 그럴 수 있다. 아, 이게 해보려고 하면 끝나, 계속. 뭐지? 잠깐만, 이렇게 스폰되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장돌아, 잘한다, 잘한다. 아, 또 끝났어. 아씨. 아무튼 속도의 한계는 체험해보지 못했다는 거. 아, 진짜 아쉽네요, 시청자분들. 아무튼 이 맵을 플레이하고 싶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시청자분들. 그리고 댓글도 꼭꼭 한 번씩 써주시고. 자, 그러면 일단은 이 맵의 다운로드 경로는 제가 꼭 영상 설명란에 꼭 같이 첨부를 할 테니까 친구들이랑 한번 꼭 플레이해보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세요. 그렇다면 여기서 어? 끝!